함께 보신 본문으로 일을 숨기시는 하나님, 일을 숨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만, 이 아말렉 사람, 아각 사람, 이 하만은 기분이 너무 조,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왕비, 왕후가 잔치를 베풀었는데 오로지 초대받은 사람은 남편인 아하수에로 왕과 그리고 신하 중에는 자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을 해보시면 얼마나 이 기분이 좋겠습니까? 자기만 초대를 받았으니까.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가는 길에 이 좋았던 기분이 싹 다 없어지죠. 이유는 이 모르드개를 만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 집에 돌아가는 길에 모르드개가 하만을 보게 되고 하만도 모르드개를 보게 되는데 여전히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고 있는, 여러분, 내게 인사하지 않을 때 뭐 기분은 상할 수 있겠죠. 뭐 특별히 뭐 관계가 어, 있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인사를 안 하면. 근데 모르드개는 사실 뭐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하만은 교만이 여기까지 충만해 있는 사람입니다. 네가 감히, 이런 사람이거든요. 네가 감히 네 주제에 나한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모르드개는 이 신앙적인 이유로 이 절을 하지 않은 것인데, 어쨌든 이 하만은 모르드개를 보자마자 또 기분이 완전히 나빠지게 되죠. 그래서 집에 돌아가 이 친구들하고 부인을 또 불러다가 오늘 있었던 일들을 막 자랑합니다. 아, 지금 뭐 내가 왕의 총애뿐 아니라 지금 왕비의 총애까지 받고 있어. 얼마나 이 기분 좋게 막 자랑하는데, 이 모르드개라는 인간이 살아있는 한 내가 이, 이 뭐 이 기분이 이렇게 나빠, 이런 얘기를 하게 됐고, 결국 어떤 계획을 세웁니까? 우리 오 장 십오 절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라. 이 친구들과 부인의 이 제안에 모르드개가 아, 그 좋은 방법이다. 안 그래도 이제 한 달, 어, 일 년 후, 일 년 후면은 이제 전 유대인을 다 이제 죽일, 죽일 수 있는 그 날짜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모르드개를 하루라도 빨리 제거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이 눈에 가시 같은 존재니까. 그 일 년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겠습니까? 꼴 보기 싫은 사람이 계속 이 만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도 아, 우리 성경에는 표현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성문에 앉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성문에 앉았다는 것은 아, 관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도 사실은 관리예요. 그리고 하만은 제일 높은 관리고, 그러니까 뭐 우리 공무원들도 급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직급이 다른 관리이긴 하죠. 좌우간 이 공, 이 모르드개를 매일 어, 이 성, 성을 통 지나들면서 만나야 되니까 이 하루라도 빨리 치워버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내일 이 잔치가 또 있는데 그 잔치에 앞서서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버려야 되겠다. 지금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날 밤, 그날 밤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한번 보죠. 우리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입니다. 그날 밤, 여기서 이 그날 밤은 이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 죽이기로 결정한 날, 왕이 잠이 오지를 않, 않으므로, 아, 이 이유는 모르겠어요. 잠이 오지를 않는, 뭐 보통은 뭐 생각이 막 복잡하거나 막 근심 걱정이 있을 때 잠이 오질 않죠. 근데 아시는 것처럼 그 전날 아주 기분이 왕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하만이랑 아주 이 기분 좋게 술도 마시고 그 잔치를 보냈으니까 아주 그냥 술도 먹었겠다, 기분도 좋겠다, 그냥 뭐 잠이 수르르 올 타이밍인데 이상하게 잠을 못 자는 거죠. 여러분, 잠을 못 자면 뭐 보통 뭐 하십니까? 예전에 저는 <laughs> 잠이 안 오면 성경을 읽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성경 읽으면 바로 자더라고요. 뭐 근데 좌우간 어, 잠이 오질 않아서 뭐를 하냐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힌다. 뭐, 뭐 따뜻한 뭐, 뭐 차를 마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 잠이 안 올 때 이 궁중의 의사들이 처방을 내리지 않겠습니까? 이 불면증에 좋다는. 그런데 역대일기를 가져와라, 그리고 어, 좀 읽어줘라, 이렇게 지금 아하수에로가 하고 있죠. 그 역대일기 가운데 또 무슨 내용을 읽습니까? 우리 이 절도 볼까요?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과거에 모르드개가 고발한 적이 있죠. 우리 우리 아, 에스더서 앞부분에 그 기록이 있습니다.
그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사건이었겠죠. 이 왕을 암살하려던 이 두 내시를 이 모르드개가 이 성문을 지키고 있던 두 내시거든요. 근데 모르드개도 성문에 앉아있던 관리였기 때문에 그들의 음모를 듣게 된 것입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모르드개 이름으로 그 사건을 고발하게 된 거죠. 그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제 왕이 뭐라고 묻습니까? 우리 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당연히 어, 무슨 보상을 해줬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물어보는, 물어본 건데 뭐라고 대답이 돌아옵니까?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습니다. 야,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여러분, 아마 사건이 벌어졌던 그 당시로 돌아가면 모르드개 입장에서 자기가 지금 왕의 목숨을 어, 이게 구해주는 아주 중요한 이 일을 지금 한 것이잖아요. 공로죠. 뭐 전쟁에서 승리한 것 이상의 공로인데 아무런 어, 뭐 훈장도 아무런 뭐 이 보상도 없이 이 사건이 마무리된 거죠. 모르드개 입장에서 그때를 회상해 보면 참 서운한 일이기도 하고 뭐 좀 거시기한 일이죠. 왜 이런 일들이. 그래서 막 따지고 싶었겠고 막 뭐 항의하고 싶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어쨌든 아무런 일들도 벌어지지 않고 그냥 그 사건은 기록만 된 채 끝났죠. 그런데 그 기록물이 다시 지금 읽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큰 공을 세운 신하에게 이 당시의 왕이 아무런 보상도 없이 그냥 끝났다. 그건 누구에게 수치가 되냐면 왕에게 수치가 됩니다. 왕에게 중요한 일을 했는데 왕이 아무런 조치나 보상을 안 해주면 신하 중에 어떤 누가 향후 왕에게 벌어지는 그런 암살 시도 이런 것들의 이 일, 이야기를 어, 하겠습니까? 뭐 해봤자 아무런 대가나 보상도 주어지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건 왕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앞으로 이 신하들의 어떤 충성심, 사기 이런 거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이 하만은 어, 성격이 아주 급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고 허영심이 강한 사람인데 역시 급한 이 성격 그대로 그 자리에서 이 신하를 찾습니다. 근데 마침 누가 와 있습니까? 우리 사 절을 한번 보시죠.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왕궁 바깥들에 이른지라. 어쨌든 모르드개가 지금 이 나무 달아놓고 아 지금 왕에게 이제 어떻게 들어가지? 이제 이러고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왕이 부르기 전까지는 더군다나 늦은 시간에 예, 막 확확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나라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뭐 좀 뭐 어, 이렇게 움직이고 막 밖에서 계속 어, 돌아다녔겠죠. 그래서 하만이 에, 있다. 그래서 아, 하만이, 하만을 이제 부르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잠깐 생각해 보면 여러분 어떠신가요? 지금 여기까지의 내용을 이렇게 쭉쭉쭉 읽어보니까 우연에 우연에 우연이 계속 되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아마 받으셨을 겁니다. 어, 하필 하만이 모르드개 잡아 죽일 계획을 세운 그 밤, 왜 왕은 잠이 오질 않았는가? 왜 하필 그 밤일까? 그리고 잠이 오지 않아서 뭐 여러 가지를 뭐 할 수 있었을 텐데 왜 하필 이 궁중일기 역대의 기록물들을 가져와서 읽게 했을까? 또 역대의 그 역사 기록물 중에 또 왜 하필 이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자들의 음모를 이 고발하는 내용을 또 읽게 됐을까? 여러분, 이 너무 우연의 연속이죠. 그리고 아, 또 왜 하필 그 모르드개에게는 아무런 보상도 그 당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어, 지나갔을까? 그런데 지금 에, 또 하필 왕은 아, 모르드개에게 이 늦은 밤에 보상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 날이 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었을 텐데 에, 왜 그 시간에 또 보상해 주려고 신하를 찾았는가? 근데 찾은 신하가 또 왜 하필 하만인가? 하만을 찾은 건 아니지만 누구 없느냐 했는데 마침 하만이 모르드개 죽이려고, 지금 왕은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려고 신하를 찾았고 이 하만은 모르드개를 나무에 매어 달도록 허락받으려고 지금 동상이몽인 거죠. 이 모르드개라는 인간을 가운데 두고 왕은 보상을, 하만은 죽음을.
이, 이런 우연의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여러분, 우연이 계속되면 뭐 필연이라고 뭐 했던가요? 여러분, 아, 요 구절을 쭉 읽으면서 우리 지난 날들을 한번 쭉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예전에 아, 여러분 아마 아시는지 모르겠 박진영이라고 제이와이피, 우리 좀 연세 드신 분들은 뭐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젊은 애들은 너무 잘합니다. 이 우리나라 구십 년대 이 케이팝, 케이팝이라고 하는 그 장르를 이끌어갔던, 막 이, 이건 뭐 춤도 아니고 이건 뭐 노래도 아니고 뭐 요상한, 그때 당시에 저도 기억이 나는데 이게 뭐지? 얘는 뭐 비닐 옷을 입고 나와서 막 춤을 추면서 생긴 것은 뭐 산도적 같이 생겼거든요. 막, 막, 막 이상한 춤을 막 춰가면서 막 노래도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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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불러요. 야, 이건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이제 뭐 그 친구가 이, 그, 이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아마 이번 정부의 무슨, 무슨 문화와 관련된 아주 뭐, 뭐 직책을 하나 맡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어, 어, 인터뷰하는 걸 제가, 어, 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음, 성공의 비결이 뭐냐 그랬더니 하, 너무너무 자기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표현하면서 자기가 열두 살 때 미국에 가질 않았더라면, 미국에 가서 흑인 음악을 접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어, 그 어려운 시절에 어머니한테, 어머니를 통해서 피아노를 배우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자기에게 또 유명한 작곡자인가요? 이 음악을 만드는 작곡자 아무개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등등, 자기의 삶을 쭉 반추하면서 자기에게 일어났던 사건들, 그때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는데 돌이켜 놓고 나니까 그때의 그 사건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때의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의 성공은 있을 수 없었다. 거기에 단 하나도, 어, 하나라도 빠졌더라면 자기의 성공은 있을 수 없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어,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우리의 지금까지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시죠. 내가 만약에 그때 뭐 예를 들어서 그 학교에 가지 않았더라면, 그 선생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 친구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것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그 사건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내 인생은? 그러니까 내 인생은 지난 우연의 연속처럼 보이는 그 사건의 연속입니다.
아마 그런 일들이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기록이 돼 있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반전이 육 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죠. 육 절. 왕 아하수에로가 이렇게 묻습, 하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뭘 해줘야 될까? 어, 여기서 만약에 왕이 야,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 뭐 내 암살을 고발했던 사람이야. 그 모르드개한테 내가 어, 상을 안 내렸더라고. 만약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모르드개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하만에게 물어봤더라면 하만의 대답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모르드개 죽이려고 왔는데 지금 왕이 모르드개 이름을 언급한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계획을 전면 수정했겠죠. 당연한 것이죠. 근데 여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냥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는 표현으로 대신하고 있는 거죠. 저 또 왜 이렇게 말했을까? 그러자 여러분, 하만이, 여러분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라고 하는 생각은 단 일도 안 하고 누구라고만 생각했겠어요? 자기라고만 생각한 것입니다. 지금 자기가 권력 서열 이 위고, 그리고 지난밤에 왕비가 베푼 잔치에 초대받은 신하도 오직 자기 한 사람뿐이고, 그러니 자기는 이 로얄 패밀리, 왕가라고 생각을 했겠죠. 지금 왕의 가문하고 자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완전히 최측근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김칫국 뭐 우리 한 사발을 막 시원하게 들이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만이 교만의 끝을 보여주는 말을 해요. 교만의 끝. 제가 왜 교만의 끝이라고 하는지 그 팔 절을 보시면 나옵니다. 하만이 아, 이거 지금 자기에게 상 주시려고 하는구나. 아, 무슨 상 달라 그러지? 아, 뭘 달라 그러지? 더 이상 직위로는 올라갈 데가 없어요. 그렇죠? 최고의 관직에 있으니까. 그리고 재산도 지금 뭐예요? 부러울 게 없는 지금 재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더 이상 남은 거는 뭐예요? 올라갈 수 있는 거 왕인데 왕을 자기가 될 수는 없고 지금 왕의 흉내라도 내보고 싶은 것입니다. 왕복, 왕이 타시는 말, 뭐 이걸 뭐라고 합니까? 뭐 어마라고 합니까? 그리고 머리에 왕관, 와, 전부 다 지금 왕이 쓰는 물건을 가져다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 자기 자기에게 씌워달라. 내가 왕은 아니지만 지금 마음은 이미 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백성들 앞에서 아, 이 왕이 행차하는 그, 그 행차에 그걸 허락해 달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 하만을 보면서 와, 제가 지금 와, 왕, 왕의 관을 쓰고 왕의 옷을 입고 왕이 타시는 이 말을 지금 타고 이렇게 탁 행차하는 모습을 보면 가뜩이나 하만의 지위가 높은데 지금 뭐 정말 최고의 자리에 또 올라가는 모습. 여러분, 육 장 전체가 참 이처럼 우연에 우연이 계속 겹치는 듯한 이야기. 그러나 여러분, 이 뒤에 우연의 우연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우리말 성경에는 하나님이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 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성경이 있습니다. 그게 칠십인역이라는 성경인데 이 히브리어를 읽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헬라어로 번역을 해놨는데 그 육 장 일 절에 보면 ὁ κύριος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주님, 주님께서 왕이 잠이 오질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구약의 헬라어 번역을 보면 주님께서 왕으로 하여금 잠이 오지 않게 만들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칠십 인의 학자들 칠십이 명인데 정확하게 유대인의 아주 랍비들이 번역을 그렇게 해놓은 것이에요. 여기에는 하나님은 없지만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을 명시적으로 표기를 해놓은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마치 하만을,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쥐새끼를 막 이렇게 구석으로 막 몰아가듯이, 그래서 이 쥐덫이 있는 이 곳으로 하만을 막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잔뜩 하만을 교만하게 만들어 놓고, 그러면 사람이 교만해지면 이 자기, 자기 자신을 이렇게 겸손하게 되돌아볼 그 이, 이게 안 되잖아요. 이게 마음도 높고 모든 상황이 지금 자기를 높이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하만으로 하여금 완전히 이성을 잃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은 이 쥐를 구석으로 몰아서 탁 쥐덫에 잡아가듯이 지금 마음껏 하만을 막 몰아가고 있는.
여러분, 우리, 아, 우리 하만의 모습 또 오늘 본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내일 일, 아니 사실은 오늘 이, 이 기도회 마치고 나가서 무슨 일을 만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누구를 만날지, 또 어떤 사건을 만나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어떤 사람이 아 우리 내일 아 어디 마을에 가서 아, 장사해서 아 뭐 큰 돈을 벌어야지, 이런 계획을 세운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계획 세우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계획을 세우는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교만해 있는 것입니다. 아 나는 뭐 마음만 먹으면 뭐 돈 벌 수 있어. 마음만 먹으면 뭐 내 뜻대로 뭐 사업도 되고 뭐 연애도 되고 뭐, 뭐 원하는 대로 다 될 수 있어. 이런 사람에게 야고보가 뭐라 그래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너희가 내일 일을 모른다. 그리고 그런 자랑은 허탄한 자랑이고 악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야고보는 이렇게 고백하라고 얘기하죠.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을 보실까요? 이렇게 말해라. 주의 뜻이면, 우리 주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런 계획을 세웠지만 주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또 때로는 죽기도 하고 또 이것도 하고 또 저것도 하고 또 이 일도 만나고 불행도 만날 수도 있고 또 행복도 만날 수도 있고 또 이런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사람, 뭐 이게 다 주님의 뜻이구나. 내가 늘 좋은 사람 만나고 싶고 좋은 일 만나고 싶지만 때로는 악한 사람, 때로는 나쁜 일, 이게 다 주님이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러니 여러분, 뭐 악한 사람 만났다고 너무 괴로워할 것도 없고, 나쁜 일 만났다고 너무 좌절할 것도 없고, 좋은 일 만났다고 너무 막 교만하고, 내가 좋은 관직에 올라갔다고 하, 막 들떠서 하만처럼 하, 나는 이제 더 이상 뭐 부러울 게 없다고 그렇게 자고할 것도 없고. 여러분, 우리 성도는 어떠한 일을 만나도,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이 허락하셔야. 뭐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수많은 일들을 계획하시고 수많은 것들을 소망하실 텐데 어떠십니까? 우리의 삶의 우연의 연속들이 계속되어질 텐데 그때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맞이하고 있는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일을 숨기시는 하나님 이렇게 잡았습니다. 일을 숨기신다. 누구에게 숨기시냐면 우리 인간들에게. 어, 성경에 보면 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헤아릴 수 없게 하셨다. 아, 왜 나한테 이런 재수 없는 일이, 나한테 왜 이런 재수 없는 사람이. 여러분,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하만은 재수 없는 사람 중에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 입장과 에스더 입장에서는 지금 내려진 조서, 유대인들을 다 죽이라는 그 끔찍한 그 조서는 여러분 일생일대의 가장 최악의 사건 중에 최악일 것입니다. 왜 그런 일들이 나에게 벌어지나? 왜 나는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고발했는데 아무런 자리도 또 뭐 보상도 받지 못하고 지금 나는 이 말단 공무원으로 지금 뭐 하고 있나? 내가 이렇게 충성을 다한 게 아무 소용없구나 가 아니라 어떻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그 모든 과거의 사건들을 다 끄집어내셔서 이상하게 지금 엮어가고 계시는, 그래서 오늘 일을 숨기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여러 가지들을 다 가르쳐 주지 않는 게 감사한 것입니다. 내일 일을 모르게 하시는 게 감사한 것입니다. 내일 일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우리 자녀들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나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게 오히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딱 한 가지, 겸손. 어떠한 상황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겸손이란 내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그 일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것, 이게 겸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연은 그냥 우연으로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사건들 모두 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시는구나 라고 하는 로마서 팔 장의 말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그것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인생을 시작하고 한 달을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가 반드시 뭘 해야 됩니까? 기도. 성령 안에서 기도. 그래서 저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제일 교만한 사람이다.
그것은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하루를 맡기시고 한 달을 맡기시고 남은 일 년을 맡기시고 또 남은 생애를, 우리 자녀들을, 가정을, 교회를, 또 나라와 민족을, 우리에게 만나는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는 하루하루 우연처럼 보이는 그 삶들을 우리는 성실하게 우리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이 나중에 그 모든 일들을 다 끄집어서 묶어내시고 그것을 합력해 선으로 이루게 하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